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CS 뉴스입니다. 충북도의회 충주 지역 단설 유치원 예산 통과를 요구하는 학부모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미 두 차례 예산 삭감으로 이번에 통과되지 않을 경우 54억 원의 국비를 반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곽근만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미 두 차례 걸쳐 충북도의회에서 제동을 건 충주 예성유치원 건립사업. 오는 18일 도의회 예산심의 과정에서 통과되지 않을 경우 54억 원의 국비를 반납해 사업 자체가 무산됩니다. 어렵게 확보한 수십억 원의 국비를 도의회가 거부해 국고로 환수되는 상황입니다.
교육부에서 올해 국비 지원을 해준 상황이기 때문에 2회 추경 예산안에 반영이 되지 않으면 국고로 환수 조치됩니다.
이에 따라 지역 학부모회 등을 중심으로 예산 통과 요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앞서 충북도의회가 진천 지역의 단설 유치원 설립 예산을 삭감하면서 충주 지역 예산 역시 삭감할 것이라는 우려가 높기 때문입니다. 지역 유아교육 환경 개선을 위해서는 단설 유치원 설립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유아교육의 전문화를 꾀하는 어떤 기본 모토가 되어서 그것이 다른 사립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이 동반상승을 가져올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또 정부가 적극 지원하겠다는 유아교육이 전면 확대돼 가지고 더 많은 아이들이 더 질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 열쇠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학부모 단체들은 단설 유치원 예산 통과를 위한 서명 운동을 벌여 다음 주 초 충북도의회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CCS 뉴스 곽근만입니다.